안녕하세요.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 강민지입니다. 높아지는 기온과 함께 불쾌지수도 함께 증가하는 요즘인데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부평구의회도 부평구의 민생을 살피며 더위 속에서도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는데요. 지난 유월 십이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유월 이십삼일까지 십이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첫 정례회에서는 이천십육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과 이천십칠 년도 제일 회 추경예산안 심의 의결 등 집행부의 살림살이를 꼼꼼히 살폈는데요. 또 집행부의 이천십칠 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받는 등 각종 민생 현안에 대한 활동들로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럼 제이백십육 회 정례회의 다양한 활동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부평구의회가 국민의 기대와 축복 속에서 출범한 지 벌써 삼 년이 되어갑니다. 금번 정례를 통해 지난 삼 년을 뒤돌아보고 남은 일 년 동안 더욱 알차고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다짐하며 국민의 소망에 부응하고 보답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임지훈 의장은 결산 승인의 건 심사와 하반기 사업보고 등 정례회 주요 안건과 관련해 주민의 입장에서 꼼꼼히 점검하여 예산 집행의 적정성을 확보했고 사업들이 원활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백십육 회 인천광역시 부평구의회 정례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개회식 직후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이천십육 회계연도 세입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과 회기 중 주요 안건 처리가 진행되었습니다. 제이백십육 회 부평구의회 정례회는 지난 이십삼 일에 제이 차 본회의를 속개하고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제안된 안건에 대한 심의 의결을 마치고 폐회했습니다. 이번 코너는 키워드 이슈로 소개하는 의회 소식인데요. 제이백십육 회 정례회 기간 중에는 특별히 이천십육 회계연도 결산 승인을 비롯해 이천십칠 년 제일 회 추경예산안 심의 의결 등 부평구의 세금 운영과 관련된 중요한 활동들이 이어졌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세금이 한 푼도 낭비되지 않고 꼭 쓰여야 할 민생 현안에 쓰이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집행부의 일 년 예산 운용을 평가하고 다음 해의 예산을 결정하는 예산결산 보고는 소관부처의 방대한 예산을 심의하고 평가해야 하는 만큼 더욱 집중력이 요구되며 사실 확인이 중요한데요. 지난 한 해 동안 부평구의 살림살이를 위해 쓰인 예산에 대해 보고하는 시간도 마련되었습니다. 집행부의 한 해 살림 예산을 살펴보면 집행부의 지난해 세출 예산은 전년 대비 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세출 결산 중 주요 지출 비율이 높은 분야는 사회복지와 일반 공공행정 분야 등입니다. 최근 공공질서 및 안전, 환경보호, 보건 분야 등에 대한 지출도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도 부평구는 건전한 재정 실현을 목표로 투명하고 효율적인 예산 운영과 회계제도의 지속적인 추진에 힘써왔는데요. 그렇다면 구민 여러분들은 세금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실까요?
워킹맘들을 위한 커뮤니티가 좀 더 활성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킹맘을 위한 예산도 좀 많이 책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양성평등 인형극을 하다 보니 일반적이지가 않아서 공연을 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곳을 열어주시면 저희는 언제 어디서든 달려가서 열심히 아이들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공연할 곳을 꼭 부탁드립니다.
집행부의 예산안 편성에 이처럼 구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의회의 의정활동이 이루어질 때 의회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부평구의 민생 현안에 기반한 예산 집행을 위해 회기 기간 중 부평구의회도 숫자와의 치열한 승부로 뜨거웠는데요. 각 상임위별로 진행된 이천십칠 년도 제일 회 추경예산안 심의의결 현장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추경예산은 추가 경정예산을 줄여 부르는 말로서 이미 의회의 심사를 통과한 예산에 특별한 필요에 의해서 추가로 편성되는 예산입니다. 집행부가 편성하는 모든 예산은 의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야만 하기 때문에 추가 경정예산 역시 해당 부처에서 제시된 예산에 대해 철저하고 꼼꼼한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의회는 예산결산 심사를 위해 회기 중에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부평구의회도 각 상임위별로 의원들을 추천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각 상임위에서 일 차적으로 심사한 세입 세출 내용을 토대로 추경 예산안에 대한 최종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금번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법적 필수 경비와 가용 재원 범위에서 필요한 예산이 적절하게 편성되었는지 면밀한 심사를 통해 최대한 예산의 낭비를 줄이고 부평 지역의 현안 사업과 주민 불편 해소 또는 구민의 복지 증진에 기여하는 예산인가에 중점을 두고 심사하였습니다.
이번 코너는 의회에 한 걸음 더 다가서 보는 주민의회 속으로인데요. 이천십칠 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정된 자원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지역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각종 사업과 시책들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행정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방의회는 집행부의 관련 사업들에 대한 보고를 받고 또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이백십육 회 정례회에서도 부평구의 더 나은 복지 증진과 발전을 위해 하반기 사업 보고가 이뤄졌습니다.
이번 이백십육 회 정례에서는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사업들이 무리 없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하반기에 해야 될 사업들이 계획대로 잘 추진되는지에 대한 이 보고를 받고 또 의원님들의 좋은 대안과 그리고 집행부의 의견을 함께 나누는 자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연초에 저희가 이제 사업했던 내용 중에서 예산이 부족하거나 그리고 그동안에 발생됐던 신규 사업에 대해서 이번 근본 이 추경을 통해서 저희가 의결하게 돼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 국민들이 의회와 함께 또 행정부와 함께 더불어 사는 우리 부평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고요. 국민 여러분께서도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업무보고와 관련해 일자리기획과에서는 청년 일자리 정책 추진을 위한 거버넌스를 구축해 청년 일자리에 대한 소통 창구를 마련했는데요. 더불어 민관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등 지속적인 청년 창업 incubating 사업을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회보장과에서는 기초생활보장사업의 관리 강화와 자활사업 활성화, 민관 협력을 통한 사회 안전망 확충을 추진 중입니다. 보육아동과와 노인장애인과의 하반기 주요 업무 내용으로는 국공립 어린이집의 신설과 공공형 어린이집의 지정 확대 등 영유아 보육환경 개선, 저소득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생활 지원과 드림스타트 사업의 내실 있는 운영을 통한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복지 서비스 사업에 무게가 실렸습니다.
네, 우리 그 안전재난과에서 하는 이러한 씨티비 사업이 하반기에 사억 이천이 예산이 잡혔습니다. 이 예산은 상당히 중요한 예산으로서 여성들의 안전기구나 또한 지역 주민들의 불편상을 하나하나 해결하는 그런 큰 중요한 예산입니다. 이 예산의 쓰임이 잘 적정하게 사각지대가 없도록 쓰여질 수 있도록 하나하나 살펴볼 거고, 아울러 하절기에 여러 가지 이러한 씨씨티비들이 많은데 그 씨씨티비 제대로 쓰여지는가 이런 것도 한 가지 한 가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비전기획단의 주요 사업인 쉐어주택조성 사업은 젊은이의 유입을 유도하여 젊은 부평 조성은 물론 지역 공동체 형성의 대표시설로 자리매김하여 진정한 주민자치 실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부평구의 더 나은 복지 증진을 위한 신규 사업을 비롯해 지속성을 가지고 발전시켜 나가야 할 행정복지위원회의 소관별 다양한 사업들을 만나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지역사회의 건강한 환경 조성에 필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도시환경위원회의 소관별 하반기 주요 업무보고 현장도 만나보시죠. 도시환경위원회 소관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에서 보건행정과는 구민 건강 증진을 위한 의료환경 조성 사업에 관해 밝혔습니다. 지역 보건의료계획 수립에 따른 체계적인 보건사업을 추진하고 주민의 건강 만족도를 향상시킨다는 목표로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이와 관련해 쾌적한 보건소 관리 및 안전점검 등 보건의료 서비스를 향상시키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지역사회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건강증진과에서는 이편한 맞춤형 구강보건 서비스를 전개 중입니다. 서구화된 식생활과 간식 섭취 증가 및 취약계층의 구강관리 소홀 등으로 충치 발생이 증가하는 실태를 반영해 찾아가는 치과 진료 및 구강 건강의 습관 형성과 개선을 위한 보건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성인 흡연율이 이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부평구는 흡연의 원인으로 발생하는 질병의 피해를 예방하고 간접흡연 예방을 위해 지역사회 금연 환경 조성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도시환경위원회 소관부처의 사업으로는 소외계층의 문화나눔 확대의 지속적인 추진과 차별화된 문화서비스 제공 등 문화자산의 효율적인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또한 관광 활성화 사업과 도시재생 사업을 포함해 낙후된 취약지역의 생활여건 개조 사업 추진 등 부평구의 도시미래계획 수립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구민을 대표하는 지방의회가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그에 따른 혜택들은 구민들에게 더 많이 돌아가는 선순환 구조를 낳게 되는데요. 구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구의회의 모습은 선진 지방자치 실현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열어갈 하반기 의정활동에도 부평구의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는 다음 시간에도 의회와 구민이 소통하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